세금만 올리고 분양가 상한제 전면 실시도 안 하고 전세자금 대출 규제도 안 하고 보유세만 올리고 폼 잡는 액션만 취하고. 안녕하세요. 진실부동산의 이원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부동산과 관련된 주무부처인 국토부 장관님이 어떤 인터뷰에서 이상한 말씀을 하셔가지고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이분이 뭐 개인적으로 보유세를 늘려야 한다 생각을 하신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계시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솔직하게 세금을 늘려서 집값을 잡는 거는 저는 좋은 생각이 아니라고 봐요. 우리가 어떤 정책을 피게 되면은 분명히 그에 관계에서 반대파가 있어요. 그리고 그 정책을 무마하는 세력이 있고요. 근데 뭘 할 때는 항상 명분이 있어야 돼요. 민주당이 집값을 일부러 올린다는 그런 소문도 있거든요. 그 목적은 뭐냐, 보유세를 늘려서 해야 된다. 근데 진보 정권이 그 정권을 잡으면 집값이 유독 올리는 이유가 이 경실련이나 참여연대 이런 시민단체 애들이 토지 공개념 있잖아요. 국가가 토지를 소유해야 되고, 주로 그래서 임대아파트 주장 많이 하고 또 세금을 많이 걷어서 그렇게 얘기를 많이 해요. 근데 이 집값이 정말 세금으로서 걷어들여서 집값을 잡으려면은 제대로 해야 돼, 제대로. 지금 종부세도 지금 인별로 하거든요. 그 인별로 없애고요. 그냥 가, 가구별로 해야 돼요. 세대별로 해야 되고, 지금 대략 한 뭐 삼십억짜리가 일 년에 한 천만 원 나오는데, 정말로 보유세 늘려서 집값을 잡으려는 그런 마음이면 지금 천만 원 내는 세금을 일 년에 일억 원 내야 돼요. 그렇게 자신 있으면 보유세를 늘리든지, 그냥 세금 더 걷어가지고 지네들 그냥 정책 이념 삼고 그러면 좋아요. 세금 늘려서 보유세 올렸어. 그러면은 과연 얘네가 집값 하락시키는 정책을 쓸까? 세금 걷어들여서 맛을 봤는데, 어, 통치할 때는 여러 가지 돈도 필요할 텐데 그 맛을 본 사람들이 집값 하락시켜서 세금도 못 걷어들이는 그런 정책을 쓸까? 나는 이게 의구점이 있어요. 그 맨날 뭐 세금 걷어들이고 뭐 이런 얘기를 해요. 아니 지금 집 갖고 있는 사람들이 가만히 있는데 집값 다 올린 거 아니야, 정부가. 주택 하나 있고 이런 사람들 뭐가 죄가 있어요. 괜히 그냥 반감만 심어주고. 나는 세금을 올리든 말든 나는 크게 관심은 없어요. 그런데 세금만 올리고 분양가 상한제 전면 실시도 안 하고 전세자금 대출 규제도 안 하고 보유세만 올리고 그거 갖고 뭐 집값 잡겠다고 뭐 폼 잡는 액션만 취하고 이런 게 개좆 같다는 얘기야 이게. 보유세를 올리려면은 제대로 올려. 그러면은 지금 삼십억짜리 한 대략 한 종부세 한, 한 천만 원 나오는데 일억으로 올려. 그러면은 정말 제대로 한번 해봐. 세금만 조금 더 걷어들이고 그냥 생색만 내지 말고, 그리고 보유세 올리고 다른 정책만 등한시하고. 그래서 이, 이런 정책을 안 좋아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보유세로 집값 절대 못 잡아요. 정말 잡으려면요 열 배는 올려야 돼 지금. 그렇게 할 자신 있으면 하지 말고. 이상 진실부동산이었습니다.